자, 보충자료 2회 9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은 1 이상 6 이하, n은 30 이상 69 이하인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n의 m제곱이 어떤 자연수의 6제곱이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때 m의 개수가 n의 개수보다 더 적기 때문에 m을 기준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M이 1일 때, 그리고 m이 2일 때, 그리고 m이 3일 때, m이 4일 때, m이 5일 때, 그리고 m이 6일 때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자, 우선 m이 1일 때 m을 1로 고정하고 이제 n을 찾아보는 거예요. M이 1일 때는 n의 1제곱, 이 값이 어떤 자연수의 6제곱이 되도록 하는 그때의 n을 찾는 거죠. 그러면 n의 범위가 30 이상 69 이하니까 어떤 수의 6제곱이 되는 건 1의 6제곱은 1, 2의 6제곱은 64가 되잖아요. 이거 하나 찾았죠. 3의 6제곱은 당연히 더 커지니까 여기서 이제 n이 될 수 있는 케이스는 2의 6제곱, 64 하나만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때의 n은 64가 되는 거예요. 하나 찾았네요. 자, 그리고 m이 2일 때는요. 즉 n의 제곱이 어떤 자연수의 6제곱이 되는 n을 찾는 거겠죠. 그럼 n의 제곱이 어떤 자연수의 6제곱이 되려면 여기에 있는 이 n은 어떤 자연수의 세제곱 형태로 나타나지면 되겠죠. 세제곱을 두 번 곱하게 되면 6제곱이 되기 때문에 n은 어떤 수의 세제곱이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30 이상 69 이하에서 세제곱이 되는 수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럼 세제곱이 되는 수는 2의 6제곱이니까 이제 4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은 2의 6제곱 똑같이 나오겠죠. 더 이상 세제곱이 되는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 n이 될 수 있는 케이스가 4의 세제곱이 되겠고 여기에 대한 이제 제곱을 했을 때 얘는 어떤 자연수의 6제곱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찾고 싶은 애는 여기는 4의 세제곱 형태가 되겠죠. 4의 세제곱에 대한 제곱을 어떤 수의 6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 수는 4가 되겠죠. 4의 6제곱. 우리가 참고로 2의 6제곱은 2를 6번 곱한 거잖아요. 이렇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2의 제곱을 3번 곱한 거랑도 같겠죠. 2의 제곱을 3번 곱한다. 이렇게 표기하고 또는 2의 세제곱을 2번 곱한 거랑도 같겠죠. 2의 세제곱을 2번 곱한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거는 이제 수1 들어가서 지수 파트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여기서도 충분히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m이 세제곱일 때 마찬가지로 고정을 해주고 여기에는 n을 찾을 건데 이 값이 어떤 자연수의 6제곱이 된다라는 것은 여기는 이 n을 6제곱이 되려면 제곱 형태를 찾아주면 되겠죠. 어떤 수에 대한 우리가 제곱 형태를 찾아서 이를 3번 곱하면 6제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곱 형태를 찾아보려면 이 30 이상 69 이하 안에서 범위를 찾아보면 6, 6에 36, 6의 제곱도 있고 그다음 7의 제곱도 있고 8의 제곱, 9의 제곱은 안 되겠죠. 8의 제곱까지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겠네요. 6의 제곱도 되고 7의 제곱도 되고 7의 제곱에 대한 세제곱도 어떤 수의 6제곱으로 표기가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8의 제곱도 세제곱 했을 때 6제곱으로 표기가 된다는 거죠.
6제곱에 대한 세제곱은 6의 6제곱, 7의 제곱에 대한 세제곱은 7의 6제곱, 8의 제곱에 대한 세제곱은 8의 6제곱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6의 6제곱 적어볼게요. 7의 6제곱, 여기는 8의 6제곱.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n은 6의 제곱과 7의 제곱과 8의 제곱, 즉 36, 49, 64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오는 거죠. 이제 이 결과값을 구하라는 말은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n의 값들만 구해주시면 돼요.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m이 4일 때, 그럼 n이 n에 대한 4제곱, 이제 이 값이 어떤 값에 마찬가지로 6제곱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제 6제곱을 만들려면 여기서 이제 4와 6에 대한 최소 공배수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최소 공배수는 12가 되기 때문에 이거 형태를 4제곱으로 맞추려면 어떤 거에 대한 4제곱인데 최소 공배수가 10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들어갈 수 있는 케이스가 4의 세제곱, 세제곱 형태가 들어가서 3 곱하기 4가 12가 되기 때문에 4의 세제곱 이 케이스 하나만 들어가겠죠. 그러면 얘는 어떤 수에 대한 6제곱으로 표기가 가능하겠죠. 4의 세제곱은 2의 6제곱이니까 정답까지 써주면 2의 6제곱에 대한 4제곱으로 표기 가능하고, 얘는 다시 말하면 2의 4제곱에 대한 6제곱이 되기 때문에 어떤 자연수에 대한 6제곱으로 표기가 가능하다. 즉 4랑 6에 대한 최소 공배수 형태를 만들어주면 돼요. 최소 공배수 형태 12를 만들어주려고 하면 된다. M이 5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요. M이 5일 때는 n의 마찬가지로 5제곱을 어떤 자연수의 6제곱 형태를 만들어보자 라는 건데 n의 5제곱이 이제 어떤 자연수 6제곱이 형태로 만들어지려면 마찬가지로 5와 6의 최소 공배수 30이 되잖아요. 그럼 어떤 수에 대한 이 5제곱 안에 30이 되려면 이 수는 6제곱 형태밖에 없겠죠. 2의 6제곱, 6 곱하기 30이 되기 때문에 n이 될 수 있는 케이스가 2의 6제곱 하나만 있겠네요. 그럼 얘는 다시 말하면 2의 5제곱에 대한 6제곱 형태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2의 5제곱에 대한 6제곱 형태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뭐 32의 6제곱 이렇게 표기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n의 값은 2의 6제곱, 마찬가지로 64 하나가 되겠고, 이제 m이 6일 때 이제 n의 6제곱, 이 말은 n의 6제곱은 마찬가지로 어떤 수의 6제곱이 되어야 하는데 이거 자체가 그냥 6제곱이 되잖아요. N이 뭐 30 이상 69 이하인 어떤 자연수를 넣더라도 무조건 6제곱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해당될 수 있는 n의 범위는 30 이상 69 이하, 30 이상 69 이하인 모든 자연수가 해당이 되겠죠. 69에서 30을 뺀 다음에 2를 더해주면 여기서는 40까지가 나오겠네요. 총 이제 순서쌍의 개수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한 가지 64, n이 될 수 있는 64, m이 2일 때도 마찬가지로 64 한 가지, 그죠? 64 한 가지. 근데 m이 3일 때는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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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 49, 64, 즉 세 가지가 됐고, 여기에 있는 m이 4일 때 n이 될 수 있는 케이스는 여기 있었죠. 2의 6제곱, 즉 64 한 가지, 한 가지.
그리고 m이 5일 때는 마찬가지로 64. 여기 한 가지 나왔죠? 네, 마지막으로 m이 6일 때는 40가지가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40가지. 총 계산해주면 40 더하기 7가지 맞죠? 5가지, 7가지에서 총 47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사실 순서쌍의 개수를 고려하는 문제여서 이제 어림짐작 이렇게 구체적으로 값을 구하지 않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 수원 파트에서 지수 파트 공부하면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굳이 이렇게까지 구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케이스들만 경우의 수만 생각을 해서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